오늘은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paper 서버 만들기 영상이 되겠고요. 지금 보이는 사이트는 제가 운영하는 마인크래프트 정보 사이트인데요. 여러가지 오류 등을 기록해뒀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서버를 만들기 전에 여러분의 PC에 자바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paper 사이트의 접속 화면입니다. 왼쪽에는 버전들이 보이고 오른쪽에는 다운로드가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버전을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오른쪽 상단에 다운로드 상황이 보이는데요. 폴더를 누르면 다운받은 경로로 쉽게 이동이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 폴더를 생성합니다. 이름도 서버라고 바꿔볼게요. 파일을 드래그해서 폴더에 넣습니다. 이제 폴더에 들어가서 문서장을 열어서 간단한 코드 하나를 집어넣을 텐데요. 이 부분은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이 부분을 아까 다운받은 paper 파일명을 그대로 넣습니다. 뒷부분에 이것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다 수정하셨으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고 이름도 시작하기라고 적어볼게요. 어떤 이름이든 상관없습니다. 서버 시작.bat라고 적고 파일 형식을 모든 파일로 바꾸고 저장을 누릅니다. 새 텍스트 문서는 필요 없으니 지우겠습니다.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요. 약관에 동의하라는 뜻인데요. 서버를 끄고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바꾸세요. 저장하시고 다시 서버를 시작하면 맵 등이 생성되면서 서버가 만들어집니다. 이 폴더를 압축해서 친구에게 메일로 보낸다든지 원본 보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paper로 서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설치하다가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은 아니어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